알았어.
타. 됐어, 타. 아니, 차를 부시지 말고 차를 타. 그렇지.
<laughs> 버튼이 뭔지 모른다고.
아니, 그 Y키를 누르면 돼. 오케이. Y가 타는 거야. 자, 스타트 버튼 눌러. 이게 스타트야.
어떻게 찍는데?
A키 눌러. 그리고 M으로 가서 A 눌러. 오케이. A가 무조건 선택. Yes가 A야. 가, 이제. 그 트리거로 가는 거고, 그 위쪽 RB 버튼이 그 핸드브레이크고, 그리고 왼쪽 left trigger가 브레이크야. 맨 위, 그 RB 트리거, 오른쪽 트리거 위에 있는 거.
아, 이거?
비행기 조종은 조금 어려워. 생각보다 좀 어려울 거야. Y 눌러. 부딪힐 것 같은데 저거.
차를 일단 빼야겠네. 죽겠네.
진짜 바보같이도 주차해놨다. 또 부딪힐 거 아니야 저거. 하.
기억나네.
이걸로 왼쪽 오른쪽을 틀 수 있어, 비행기를.
이거? 죽이고 싶어.
차 빼! 차 빼 그냥. 아이, 아마추어도 아니고 이런 실수를 왜 하지 자꾸. 뒤로 빼. 차 빼버려.
그냥 그대로 후진할 거야.
빼버려. 그렇지. 됐어.
뭐 이렇게 디테일 살려놨어.
디테일 살려놔야지 이제. 그래도 될 시대야 이제. 쭉 가다가
응. 그다음에
자, 쭉 계속 눌러. 그리고 뛰어. 쓸어 쭉 올려. 쭉 왼쪽 thumbstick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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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thumbstick을 올리라며. 리리리.
쭉쭉.
thumbstick을 아래로 내린다고?
아래로 내려야지. 진짜 비행 조종사들 아래로 내리잖아 이렇게. 그리고 똑같은 거야.
길게?
가 뭐니?
엄청 길게?
엄청 길게 쭉 가. 쭉 가서 뛰어! 뛰어!
나 지금 thumbstick 내리고 있어. 이거 봐.
왜 안 가? 오케이. 해. 뭐 하는 거야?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그렇지. 쭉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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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제대로 안 꺼.
알았어. 아이, 한순간도 대충 할 생각하지 마.
이제
열심히 스로틀을 당기란 말이야.
옆으로 가면 되겠지, 이제?
자, 이제 가. 가, 이제. 간다. 자, 몽크 출발한다. 자, 쭉 가속 계속 브레이크 밟지 말고 쑥 가. 자, 이제 올려. 슬슬 계속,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올리고 있다고.
올려.
계속 올리고 있어.
올려. 가잖아. 되잖아. 일정 그게 나와야지. 자, 이거는 되게 예민하게 움직여야 돼. 그냥 팍팍 꺾으면 안 돼. 낮게, 가능한 낮게 비행해야 돼. 비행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어, 이거는. 그리고 이걸 눌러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트는 거야.
어. 저 파란 점으로 가는 거야?
이 정도 고도 유지해. 그렇지. 자, 절대 살살 움직여야 된다. 살살. 그렇지. 살살. 부드럽게. 화물 수송기를 따라가야 돼.
저거?
그렇지. 저거 따라가야 돼. 저게 목표야. 자, 쭉. 더. 경고음 나면은 낮게 나는 거고. 경고 뜨는 거고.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못 떴어, 못 떴어.
나무, 나무, 나무!
아니, 나무에 걸린다고, 씨.
씨발이 뭐니? 아.
시풋.
그래, 시푸시라, 그래, 시푸시라 해, 그냥.
시밤쾅.
아, 그거 안 돼.
왜?
안 돼. 적합하지 않아.
시풋이다, 시판.
시푸시라 그래. 이거를 저기 터널 들어가면 대박일 텐데.
가보고 싶다.
안 돼. 지금 너의 컨트롤로는 안 돼. 따라왔어, 따라왔어. 중요하다, 이제. 이제부터 조금 손이 꼬일 수도 있어. 들어가. 저 들어가.
오.
오!
쉽지 않아. 쉽지 않다고.
다시 눌러봐. 다시 눌러. 다시 해봐. 자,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차피 쟤는 못 맞춰. 피할 필요 없어. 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와.
오케이.
화끈하게 들어가는데.
아, 편하게 들어가야지. 그게 트레버 스타일이야. 싹, 자.
조심, 베이비.
L trigger 오른쪽. 그냥 오른쪽 누르면 쏘는 거고. 쏴, 빨리 빨리. 쏴, 쏴, 쏴! 다시.
어려워.
어렵지? 존, 아니, 엄청.
존 트라볼타.
그래. 그래. 자. 그럴 땐 특수 기술을 써봐. 이거 왼쪽이랑 thumbstick 딱 동시에 누르면은 받는 피해를 줄이고 공격력을 세게 하는 얘 트레버의 기술이 있어. 동시, 이렇게 이거 쏴! 이제 막 맞아도 돼. 엄청 세지거든. 이 게이지만큼 쓸 수 있는 거야. 죽여.
됐어. 게이지 얼마 안 남았어. 게이지는 애들 또 죽이면 늘어. 죽이면 느는 거야. 너 눈 맞았다잉? 그리고 thumbstick 왼쪽을 꾹 누르면 피어, 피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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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의무절도 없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앉아서 이동한 포복이 왼쪽 트리거. 그거고. 자, 사다리 타고 올라가. 조금 Y야. 죽여!
You crazy? Have we got a pilot on board?
그렇지. Y. 자, 비행기 또 조종하는 거야.
Come in, air traffic control. There's been a change of personnel and destination on the Merryweather jet.
자, 돌려. 비행기 완전 틀어.
We are now landing at McKenzie Field.
꼭 굳이 RB 그걸 하지 않아도 돼. 그걸로 이렇게 해서 쭉 당기면 돼. 그렇지.
배틀필드 했던 경험 살려서.
Changing frequency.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거보다 좀 힘들어.
Over.
이거는 좀 힘들더라고.
Ron, you there?
됐어.
I got the jet.
가.
You with the buyers?
쭉 다시 수평 맞추고 쭉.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것도 1인칭으로 할 수 있어. 근데 하면 아마 시야 엄청 가려질 거야. 뛰어내리는 거야 이제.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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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낙하산 지금 피면 안 돼. A가 낙하산 피는 거고 지금 피지 마.
어. 탈출은 왜
안전 고도에서 낙하산을 피면 돼. 자, 슬슬 낙하산을 펴볼까? 아니, 펴도 될 것 같아.
펴? 이게?
너무 높지 않아? 밑으로 내리면 더 이렇게 상승하는 거고 위로 올리면 빨리 가는 거야.
아, 이까
비행기 조정 똑같아.
저쪽으로.
그냥 땅으로 떨어져. 쭉, 쭉 내려. 아, 내려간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케이, 됐어.
여기도 재밌겠다.
능력치가 올라. 이게 옛날 GTA랑 다르게 능력치가 있어. 사격술, 뭐 운전기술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오래 뛰면 기력이 올라. 그럼 더 나중에 더 오래 뛰고 뭐 더 빨라지겠지. 아무튼.
어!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아니 뭐! 저 괜찮은데? 뺏어. 뺏어.
내려. 옵티머스 내 거야.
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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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옵티머스가 됐다, 이제.
좋아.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빠른데?
옵티머스니까 빠르지. 누군데 얘건? 경찰 아니야 저거? Y 눌러. 방송국인가?
Smell any funny spices?
Я ничего не вижу, босс. Эй, предъяви документы.
What?
Паспорт давай, ебать, мам.
I don't fucking understand you.
А, да ты по-английски не шаришь. Что за хуйня с тобой?
아, 다른 말이라서 회색깔로 나오는구나.
Я говорю, паспорт покажи. Все вы нелегалы как один.
Ты под гражданским арестом, ты понял? Америка — страна возможностей, а я воспользуюсь возможностью послать тебя обратно через границу, откуда ты приперся.
What?
<laughs> Very good, Joseph. We'll make a civilian protecting our nation's borders from undesirable elements of you yet.
<laughs> 짱이야 이거.
Sorry, citizen, just a training exercise.
Ah, okay.
표정 봐, 표정.
Well.
뭐야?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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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My Patriot meter's going off.
애국력 측정기?
Huh? <laughs> Come on, both of you. We've got some illegals over them hills. Come on, come on, you drive. You drive, let's go.
이게 뭐야?
<laughs> 이런 식이야 게임이. 계속 <laughs> 갑자기 뜬금없어 이게.
용의자 이거라고?
용의자에 가. 그래서 너 이제부터 애국력 바탕으로 움직이는 거야.
What's your name, citizen? I'm Joe, that there's Joe.
쫓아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어? 여유를 갖고 운전하란 말이야. 자, 쭉, 쭉.
Keep those stun guns at the ready, my friend. They're probably gang members.
그렇지, 그렇지.
I heard that some of these undesirables are trafficking illegal.
좋아, 좋아, 좋아. 적응했어. 그렇지.
어.
쐈어?
응.
쏴!
응.
Sorry about that, pal.
Don't apologize to them.
됐어.
They're the ones breaking the law here.
어, 얘 왜 살아있어?
<laughs>
Oh, very nice, Trevor.
아니, 이상해. <laughs> 아니, 거길 왜 쏘는 거야?
Get in the vehicle. You've had your fun. It's time to go home.
차 타, 이제. 그만 괴롭혀, 이제!
I don't want to rain on your parade.
<laughs> 재밌는데?
Never get
You weren't, man. You were something. But now, man, you know, you're like this place. You're a shell.
얘랑 얘는 처음부터 친구야?
Fuck yourself. Are you some kind of pure morally justifiable asshole? What, because you're totally psychotic, somehow it's okay?
I'm honest, all right? You're the hypocrite.
Oh yeah, you're a fucking hero, so far above it all.
Oh, yeah? Well, I'm not above ripping open your fucking chest to see what's replaced your heart.
Rip it open! See what's there, baby, because I'm ready.
Is that sarcasm?
Oh, you're fucking A right at sarcasm, you fuck. A few weeks ago, I was happily retired, sulking by my swimming pool. And my psychotic best friend shows up out of nowhere to torture me over mistakes I made, honest mistakes I made over a decade ago. We, our little posse, are flat fucking broke.
그렇지 않냐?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But hey, let's go out and spend $2 million on a tandem rotor fucking chopper so I can go steal nerve gas from fucking terrorists.
하긴 영화비가 좀 들렸어.
Forgive me, you ignorant fuck. But sarcasm is all I fucking got. Sarcasm! And a room full of you cunts!
Yeah, Woo!
좋아해?
Welcome back, man. It is the old you.
Okay? What about the way you dress?
What about it? I don't give a
그런 진동 느끼지 말라고 임마.
No, no, no.
<laughs> 왜 좋은데?
If you don't give a shit, you wear clean clothes that love saying they hate him.
마사지 받는 것 같단 말이야, 손목. 가운데로 갈수록, 아, 가운데 갈수록 더 세지는 것 같아.
What I really...
확인해보지 않았어.
Self-hatred, reflection.
뭐, 확인 안 하고 뭐 했냐?
Well, it'll be because I'm living out here away from the bean
게임을 즐기는 자세가 안 돼 있구만.
진동으로 임마
machines and the bankers.
You're gentrifying.
그걸 뭐더러 평가를 해.
Soon, the
디테일,
이걸 PC로 즐기는 사람들은 진동을 어떻게 느낄 건데?
bankers. And you'll be somewhere else, starting the cycle all over
패드 연결해서.
엑스박스 패드가 있어야만 느낄 수 있잖아.
again. Maybe you're not a classic.
You'd expect at least a couple of old But
네가 봤을 때 이 게임 난이도는 좀 어느 정도 같아?
어려워.
어려워?
어.
along you came.
아까 비행기도 그렇고.
Thank God.
어떤 부분이 어려워?
Less of the old.
그러니까 장비 조작이 어렵지.
Prime of my life.
그러니까 결국 조작이 어렵다는 거 아니야.
그치.
그지?
Promise me you're not going to wear my skin 20 years.
역시.
Joke. Kind of. You're cool, right?
그, 소드 아트 온라인 괜찮아.
Sorry, I'm coming down. I've been partying like a
어?
소드 아트 온라인 알지?
yeah. Yesterday was a blizzard,
나 고양이 죽인 것 같아.
뭐?
man. I don't even remember getting out of bed, let alone going
몰라, 뭐가 튀어나온데 고양이 같아.
죽였어.
to bed. Cries a big lug. We haven't seen each other for like a week.
게임의 느낌은 어때? 흥미로워?
Or maybe two.
이런 GTA5라는 게임이 좀 매력이 있어 보여?
I don't know. Crazy how time flies.
느껴져?
생각 없이 하다 보면 계속 하고 있겠는데?
Wait, that's my phone. Speak of the devil.
시간 대비 딱 좋다.
Hey,
오케이, 됐어. 딸 건 땄어.